오늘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전체는 팔 절부터 시작이 되지만 오늘의 핵심 장면 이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엘리사가 어떻게 하나님의 긍휼로 전쟁을 멈추게 했는지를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에 사람들 사이에서 말 한마디 그리고 눈빛 하나에 굉장한 긴장이 생기기도 합니다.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심지어 가족 사이에서도 작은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오해가 쌓이고 관계가 틀어지는 일이 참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말을 잘못했나? 쟤 왜 저래? 기분 나쁘게. 아, 나 그냥 말 걸지 말 걸 그랬어. 이런 또 후회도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속에 우리는 점점 지쳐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긴장을 하고 또 스스로를 방어를 하면서 너무나 조심스럽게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지금의 우리와는 정반대였던 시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어린 시절인데요. 한번 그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아마 있으실 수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내가, 제가 잘못을 했습니다. 어떤 변명도 안 통하고 누가 봐도 내 잘못이고 혼나도 싸고 혼나도 마땅한 그런 순간에, 그런데 그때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아무 말 없이 저를 그냥 안아주신 적이 있습니다. 괜찮아 라고 그 말 한마디였는데, 여러분, 그 순간 뭔가 목이 메고 눈물이 고이고 말없이 무너졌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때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건 내가 잘해서 용서받은 게 아니구나. 이건 그냥 사랑이었구나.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최근에도 좀 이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희 집에는 아들이 세 명이 있습니다. 네, 저 포함해가지고 네, 세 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주 혼납니다. 네, 자주 혼나는데, 여러분, 언제 가장 아내가 무서운 줄 아십니까? 언젠가 집에 딱 들어갔는데 현관을 여는 순간에 집이 무슨 새 집이 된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 방을 열어도 그리고 거실을 나가도 화장실을 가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너무나 깨끗해졌을 때, 여러분, 그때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세 아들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지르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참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더 무서운 건 그런 날 아내가 말이 없이 거실에 잠잠히 앉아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럼 끝난 겁니다. 여러분, 그날 밤은 밤새 아내의 마음을 풀어줘야 되는 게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똑같이 어느 날 또 집에 들어갔는데 집안이 대청소가 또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짧은 순간에 제가 어질러 놓았던 방을 생각을 해보고요. 아, 나 분리수거도 안 했지. 아, 나 쓰레기도 안 비웠는데, 수많은 어떤 잘못들이 머리를 스쳐가는 그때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 거실 식탁에 이제 차려져 있는 어떤 과일이 씻어져 있거나 그리고 방문을 열고 아내가 나왔는데 저를 웃으면서 맞이를 하거나, 여러분 그럴 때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여러분, 이게 구원의 기쁨이 아닌가, 네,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제가 시작을 왜 이렇게 했냐면, 요즘 아내가 하도 제가 설교를 할 때 당신 왜 처음부터 그렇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냐, 네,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거 다 아내가, 아내 때문입니다. 네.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가 살펴볼 장면은 바로 이와 같은 순간입니다. 누가 봐도 죽여야 마땅한 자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뭐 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부터는 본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본문 안에 보면 누가 봐도 죽여야 마땅한 그런 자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전쟁 상황이고요. 정의의 칼을 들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 그런데 그 순간에 한 사람이 말을 합니다. 죽이지 마십시오. 떡과 물을 주십시오. 먹이시고 돌려 보내십시오. 여러분, 그 순간에 전쟁이 멈춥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다시는 쳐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그 사람들은 왜 그들을 죽이지 않았던 걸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등장하는 바로 그 사람은 엘리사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건 엘리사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죽이지 않으시고 살리셨는지, 그 긍휼과 사랑이 어떻게 우리를 심판 대신에 우리를 우리의 심판 대신에 감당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도 우리의 죄와 죽음을 어떻게 이기고 계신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조용히 스스로의 마음을 좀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끄러운 사람인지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은 비교에 지치고 누군가를 향한 분노와 시기심이 일렁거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자주 도망치고 그렇게 숨어버리고 있는 그런 나. 한때는 그저 실수라고만 생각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고집된 죄의 모습이었다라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저는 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누군가를 정죄할 자격이 없다라는 걸, 저도 충분히 누군가를 상처내고 미워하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었다라는 걸 그렇게 착각하고 살았던 그런 순간들, 그런 순간들을 생각을 해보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엘리사의 이야기, 그 안에서 등장하는 아람 군대에는 사실은 바로 다름이 아닌 저였다라는 것을 저는 성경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향해 침략을 하고 하나님 백성을 위협하고 끝내 눈먼 채로 붙잡혀버린 그런 존재, 그게 바로 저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저는 결코 무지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말씀 앞에 서면 죽어야 마땅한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그런 나를 하나님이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을 하면 죽이셔야 했던 바로 그 자리에 저 대신 예수님께서 대신 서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놀라운 복음의 이야기 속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살리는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전쟁을 멈추게 했으며 그 사랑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살려냈던 바로 그 이야기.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죽어야 했던 내가 살았다라는 그 사실 앞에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장면은 전쟁 위기 가운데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아람의 끊임없는 그런 공격에 너무나 크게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아람 왕은 전략적으로 기습을 준비를 하지만 그 모든 계획이 번번이 엘리사를 통해서 누설이 되게 됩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지혜로 그 모든 동선을 미리 다 알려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아람 왕은 말을 합니다. 엘리사라는 이 선지자 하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당하고 있다. 그래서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군대를 보냅니다. 한 사람, 그 선지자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성을 포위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숫자의 그런 군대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영적인 대결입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의 칼 사이의 그런 전면 충돌. 여러분, 이른 아침에 엘리사의 사환이 밖을 내다봅니다. 말과 병거, 수많은 군대가 성을 에워싸고 있는 걸 보고 그가 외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그때 엘리사는 아주 차분하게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으니라. 그리고 십칠 절에 엘리사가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군대의 눈을 멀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전에 사환이 그렇게 물어볼 때 엘리야가 기도를 하자 그 사환이 눈이 열리니까 정말 성 주변에 어마어마한 숫자의 그런 병거와 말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었다라는 걸 사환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아람 군대가 그렇게 눈이 멀어버린 일들이 성경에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던 그런 아람 군대가 눈이 멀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칼을 들 수가 없었고요. 방향, 방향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엘리사는 그들을 조용히 이끌어서 사마리아 성 안으로 데려옵니다. 아무도 도망치지 못했고요. 아무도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문이 닫히고 그제서야 그들이 눈을 뜹니다. 그들이 눈을 떴을 때는 이미 이스라엘 한복판, 자신들이 쳐들어왔던 그 나라의 왕 앞에 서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수도 없습니다. 이제 전장이 다 끝나버렸습니다. 칼을 한 번도 쓰지 않았는데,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는데 이미 전쟁이 다 끝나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묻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일까? 여러분, 성경에서 뭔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굉장히 그 왕도 지금 마음이 급했던 겁니다. 막 어떻게 해서든 이 당장 내 앞에 있는 이 원수를 치고자 했던 그런 마음이 이 성경에서 비춰지는 겁니다. 보복, 처단, 그리고 정당한 심판.
그런데 엘리사는 되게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시작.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라도 어찌 칠 수 있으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 보내소서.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은 성경 전체에서도 굉장히 손꼽히는 그런 은혜의 반전의 이야기입니다. 엘리사는 원수를 죽이질 않습니다. 오히려 먹입니다. 그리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전쟁이 끝났습니다. 칼을 휘두르지도 않았고요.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고요. 그 상태로 그냥 이긴 겁니다. 어떻게 이겼죠? 긍휼로, 그리고 살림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가 이긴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칼로 심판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자비로 적을 무너뜨리는 나라. 엘리사는 그냥 사람을 살린 게 아닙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 그 현장 가운데 바로 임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이 선택은 단순한, 단순히 한순간에 어떤 결정된 그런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가 보여준 이 살리는 이 방식은 그의 삶 전체에 스며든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이전의 장면들을 살펴보면서 엘리사가 어떤 마음으로 그동안 살아왔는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죽이지 않고 먹였던 바로 그 장면, 그것은 사실 어느 날 갑자기 결정된 그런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는 늘 그런 선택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죽이는 대신에 살리는 선택을 했던 그런 사람. 엘리사의 삶을 조금만 우리가 들여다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스며있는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면 어느 날 한 여인이 울면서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남편은 죽고 빚을 갚지 못해서 자식들이 종으로 끌려가게 생겼다라고 그렇게 호소를 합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삶이 끝나버릴 것 같은 그런 상황. 그런데 엘리사는 말을 합니다. 당신의 집에 무엇이 남아있나요? 그 여인이 말을 합니다. 기름 한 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그릇으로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기름을 계속 부어지고 아무리 부어도 계속 기름이 나오고 그걸 팔아 빚을 갚고 자식들도 지켜내게 됩니다. 절망 속에 있었던 한 가정이 다시 살아나게 된 겁니다. 열왕기하 사 장 후반부를 보면 또 어떤 날에 자신을 도와주던 여인이 자식이 없는 것을 보고 기도를 하자 하나님이 그에게 아들을 허락해 줍니다. 기적처럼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그러나 그 아이가 갑자기 죽고 맙니다. 엄마는 아이를 안고 엘리사를 찾아 달려옵니다.
내가 아들을 달라고 했습니까? 차라리 안 주셨다라면 내가 이렇게 아프지 않으셨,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그를 원망을 합니다. 엘리사는 죽은 아이를 안고 기도를 하고 눈물을 흘리며 아이 위에 몸을 포개어 기도를 하자 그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여기서 엘리사는 죽은 생명을 살리는 자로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단지 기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죽음을 이기고 있다라는 그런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려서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그때 엘리사는 그를 내쫓지 않습니다. 그 병든 원수를 고쳐줍니다. 그리고 결국 나아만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제 나는 이스라엘 외에는 참된 하나님이 없다는 걸 알겠습니다. 여러분, 원수가 치유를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순간, 여러분 이렇게 보면 엘리사의 삶은 하나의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사람, 심판 대신 긍휼을 선택한 사람, 배척된 사람을 다시 품어주었던 그런 사람. 여러분, 이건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의 삶 속에 흐르고 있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엘리사의 모습, 여러분 어디서 되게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으십니까? 병든 사람을 고치고요, 죽은 자를 살리고요, 원수를 외면하지 않고 고통을 품고 생명을 살려냈던 사람, 여러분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엘리사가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면 예수님은 그 마음을 완전히 드러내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엘리사는 칼 대신에 떡을 내밀었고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떡으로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엘리사는 적에게 말을 했습니다. 죽이기, 죽이지 마십시오. 먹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너는 살아라. 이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어디까지 흘러갔는지, 그 사랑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따라가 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사의 삶은 긍휼의 연속이었습니다. 죽이지 않고 살리는 선택, 원수를 품고 회복시키는 그런 선택. 그런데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엘리사는 그렇게 살았는데 그러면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나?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심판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미워하시고 잘못한 자에게 벌을 내리시는 분. 그런데 사실 그 생각은 맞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죄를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죽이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다. 너희를 살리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다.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놀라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아직 회개하지도 않았고요. 눈물도 없었고 하나님께 돌아올 마음도 없었던 바로 그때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심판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심판은 있었습니다. 그 심판을 단지 우리가 아닌 예수님이 받으셨던 것뿐입니다. 그분이 찔리셨고 그분이 맞으셨고 그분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를 죽이지 않겠다. 오히려 내가 대신 죽겠다. 엘리사는 죽이지 마십시오, 먹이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완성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너가 살아라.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을 죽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을 긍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칼로 이기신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기신 분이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를 이기시고 모든 심판을 끝내셨으며 모든 사망을 이기셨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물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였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그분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는가? 여러분, 말씀을 듣다 보면 마음속에 자꾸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누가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일까? 누가 죽어야 마땅했는데 대신 살게 된 그런 사람일까? 여러분, 그 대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나였습니다. 바로 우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람 군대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공격하러 갔던 그 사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내 욕심대로 달려갔던 그 사람, 결국 눈먼 채로 붙잡혀서 끌려왔던 사람, 여러분 바로 그 사람들이 우리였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알면서도 외면을 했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서도 우리의 길을 선택을 했고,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비교하고 시기하고 자꾸만 도망치던 사람이 여러분 바로 우리였습니다. 누가 봐도 정죄 받아야 마땅한 그런 사람, 죽어야 마땅한 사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셔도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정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내가 있어야 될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서 주셨습니다. 그분이 찔리셨고, 그분이 맞으셨고, 그분이 조롱당하셨고, 그분이 우리 대신에 죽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단순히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그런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죽었어야 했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 여러분, 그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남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 앞에서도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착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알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보다 우리의 마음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위해 심판을 받았다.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러분 눈물이 나오게 됩니다. 숨기고 싶던 내 모습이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그 죄인 맞습니다. 제가 그 칼을 받아야 될 자 맞습니다. 그런데 저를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대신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 앞에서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저 그 복음 앞에서 우리는 무너질 뿐입니다. 그저 감격할 뿐입니다. 그리고 두 손 들고 항복할 뿐입니다. 주님, 그 사랑 앞에 이제는 제가 버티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 죄인 맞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저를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오늘 우리를 이기셨습니다. 아멘. 그 사랑이 오늘 우리를 이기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가 그 죄인이었습니다라는 이 고백 앞에 오늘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살려두시는 것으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고 이제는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나셨다라면 이제는 산 인생으로, 생명을 가진 자로 그렇게 살아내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그 길 위에서 또 다른 누군가를 살려내는 인생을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엘리사를 보십시오. 그는 단 한 번 전쟁을 멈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삶 전체가 살리는 인생이었습니다. 가난한 여인을 살렸고요, 죽은 아이를 살렸고, 문둥병 걸린 원수를 고치고, 굶주린 자들에게 기적의 떡을 나누어 주며 그는 살리는 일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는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고 싶어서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죽이기보다 살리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 정죄하기보다 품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마음, 심판하시되 긍휼로 이끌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 거룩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마음. 여러분, 엘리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의 손끝에 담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그 부르심을 이어받았습니다. 우리는 정죄받아 마땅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긍휼을 입고 살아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살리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아났다라면 이제는 그 은혜를 따라 우리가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다시는 정죄의 말을 쉽게 내뱉지 않기로 우리가 결심하기를 원합니다. 다시는 율법의 칼을 들지 않기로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의 실수와 약함을 보며 먼저 긍휼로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여전히 바알은 존재를 합니다. 비교와 경쟁이라는 이름의 그런 바알, 정죄와 분노라는 그런 이름의 그런 바알, 자존과 성공이라는 그런 이름의 바알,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긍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살리는 그 한마디, 약한 자를 품어주는 그런 따뜻한 손길, 실패한 자를 다시 일으키는 그런 조용한 기다림, 여러분 그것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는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셨고 이제 우리를 보내고 계십니다. 너도 이제는 살리는 인생을 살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들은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다시는 판단자의 자리에 내가 설 것인지 아니면 살리는 자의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할 것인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죽이지 말아라. 그들을 먹여라. 그리고 그들을 살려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살리는 자가 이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 우리를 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장면은 단지 한 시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칼과 전쟁이 가득했던 그 세상, 심판과 정죄가 당연한 현실 속에서 단 한 사람의 외침이 전부를 바꿨습니다. 죽이지 마십시오. 떡과 물을 주십시오. 여러분, 그 순간 전쟁이 멈췄고 사람이 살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그 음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죽어야 할 너, 너가 죽어야 할 때 그런 너, 그런데 나는 죽이지 않았다. 오히려 너를 위해서 내가 죽었다. 여러분, 이 말이 너무나 익숙한 종교의 언어로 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다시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군대였습니다. 우리가 눈먼 채로 붙잡혀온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마땅한 그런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를 심판하러 오지 않았다. 나는 너를 구원하려고 왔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이 사랑 앞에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어떤 변명도, 어떤 자존심도, 어떤 핑계도 여러분 이 사랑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해야 할 고백은 여러분 단 하나입니다. 주님, 그 죄인 제가 맞습니다. 제가 죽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저를 이겼습니다. 그런 여러분, 오늘 이 복음 앞에 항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의로 버티지 말고 후회와 수치심으로 여러분 도망치지 마시고 그 사랑 앞에 그대로 무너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살아나십시오. 그 사랑으로 다시 살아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모두가 한 목소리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이 나를 이겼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이겼습니다. 우리가 함께 힘차게 한번 고백을 해볼까요? 그 사랑이 나를 이겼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이겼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루신 그 일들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언제나 삶 가운데 승리를 선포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